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슴 깊이 존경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말 저 사람은 참 내게 좋은 영향을 준다, 저 사람 본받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예우받는 사람, 또 하나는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예우받는 사람이라고 말할 때 그 예우는 내가 존경할 마음은 없지만 단지 그 사람이 나보다 지위가 높고 단지 그 사람이 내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예우해주는 사람, 예우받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존경받는 사람은 괜시리 그 사람 앞에 서면 머리가 숙여지고 그 사람의 삶이 내 삶의 본이 되고 그 사람의 삶이 내게 귀감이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예우받는 삶을 살겠습니까? 존경받는 삶을 살겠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 존경받는 인생, 존경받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이 다 존경받는 삶을 삽시다. 성경에 보면 정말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는 그 존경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갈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갈렙은 어떻게 해서 존경받는 인생 살았을까? 어떻게 해서 그가 정말 아름다운 인생 살았을까를 살펴보면서 추석 명절 앞에 우리가 정말 가족들 앞에서, 우리 친척들 앞에서, 주변 사람들 앞에서, 교우들 앞에서 정말 존경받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갈렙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충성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존경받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고 말할 때 이 신실하심은 뭔가 하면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삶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인생을 말합니다. 어떤 인생이라 할지라도 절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지고 있다, 하나님께 내 삶을 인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었어요. 본토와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고 또 복에 근원되는 그런 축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뒤에 자무실에 TV를 켜면 소리가 나옵니다. 창세기 12장에 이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약속이 있었는데 사실 땅을 주기까지, 자식을 주기까지, 민족을 주기까지, 또 복이 근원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이 흘렀습니까? 아브라함이 70세에 부름받고 하란이 75세에 또 부름받아서 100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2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아들을 주었습니다. 그 긴 기간 동안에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 약속 주었는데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복잡한 계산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계산 잘하니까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중에 이삭을 바친 사건도 나오지 않습니까? 성경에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었다 이 말입니다. 창세기 12장의 1, 2, 3절 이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되고, 분명히 세 가지 복을 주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수아 14장 오늘 본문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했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원망 불평하지 않았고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께 신실했고 하나님 신실을 믿고 충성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모세도 9절에 갈렙을 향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네가 충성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충성했단 말입니다. 사실 그 당시 사람, 정탐꾼이 보고하는 내용이 뭔가 하면 12정탐꾼이 40일 동안 이스라엘을 다 정탐하고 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보고하는 내용이 뭔가 하면 그 땅에는 28절입니다. 13장 28절에 그러나 그 땅 주민은 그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그 땅, 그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크고 또 아낙 자손 거인들이 살고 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이 정탐꾼이 보고가 뭔가 하면 사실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31절에 보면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사실을 말했어요. 여러분, 살다 보면 사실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팩트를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영적 시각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보면 사람을 보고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사람 보고 세상 보면 만족 없습니다. 사람 보고 세상 보고 정치 보고 뭐 환경 보면 만족 없습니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겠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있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사람 보고 세상 보면요, 환경에 따라서 사람이 불평이나 원망이나 여러분 조급함이나 여러 복잡한 생각이 나옵니다. 그런데 갈렙은 그렇게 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팩트는 뭔가 하면 그 땅은 아낙 자손이 살고 있고 성은 견고하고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그런 견고한 성읍이더라는 거예요. 그들 앞에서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32절에 보면 악평합니다. 그 사실 속에서 그들은 악평합니다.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하나님 주신 땅 아닙니까? 악평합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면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메뚜기 컴플렉스에 빠집니다. 절대 우리는 그 땅 못 갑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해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대로 말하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면 그보다 큰 죄가 없어요. 못생긴 사람 보고 못생겼다, 뚱뚱한 사람 뚱뚱하다, 여러분 그거는 사실이지. 그러나 그것은 사람 죽이는 겁니다. 못생긴 사람 보고 안 그래도 얼굴에 컴플렉스 가진 사람 보고 뭐 피부가 좀 트러블이 있고 안 좋은 사람 보고 네 피부 왜 그래? 그건 죽이는 겁니다. 뚱뚱한 사람 보고 네 왜 뚱뚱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땅 넓은 줄 아는 모양이지? 여러분, 그거 죽이는 말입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은 내가 뭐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뭐 거짓말 했나? 사실대로 말했지. 그건요, 미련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족끼리 모였을 때 사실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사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시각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따라합시다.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말하겠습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아이고 너 꼬라지 마라. 너 그러니까 어떻게 할래? 여러분, 사실대로 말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사람들의 마음 비수를 꽂습니다.
명절에 꼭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왜 결혼 안 했니? 너 언제 할래? 여러분, 네 나이 그렇게 치어 먹도록 뭐 했니? 여러분, 요즘요 결혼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좀 많더라고요. 지금까지 뭐 했냐? 라고 말하면 제일 많이 상처를 받는데, 언제 할 거냐? 상처받는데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여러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건 뭔가 하면 결혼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애 언제 낳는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대학 언제 어디 가는 하면 안 되고요, 직장 어디 가는 이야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목사님 애 낳았습니다 하고 이야기할 거고요, 목사님 좋은 대학 갔습니다 이야기할 거고요. 여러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왜 미리 미리 이야기합니까? 너 언제 갈래? 언제 갈래? 언제 가기는 때가 되면 가지. 우리 집에도 저 늦둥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나이들. <laughs> 근데 제가 이야기 안 합니다. <laughs> 있지만 제가 함부로 지금 결혼해라 뭐라 말 안 하잖아요. <laughs> 우리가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면 그게 참 상처가 돼요. 여러분, 갈렙은 그래요. 12정탐꾼 중 10명은 사실대로 말했잖아요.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그들은 너무 견고합니다. 키가 큽니다. 아낙자손입니다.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렇지만 갈렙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입니다. 14절. 14장 7절입니다. 10절 시작. 같이 읽겠습니다. 14장 7절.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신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했다는 말이에요. 성실하고 신실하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했다는 말은 환경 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다. 이 말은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그 사람이 충성한 사람이에요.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14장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정말 아름다운 거 맞습니다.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젖과 꿀이 땅 맞습니다.
구절에 보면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여러분, 이게 누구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보고한 것은 갈렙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나이 많아서 45년 지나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이가 이미 40세에 부름받아서 정탐 갔다가 45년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충성했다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상황과 환경 보면서 불평 원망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도 끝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이 충성한 사람입니다. 중간에 기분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요동치는 인생은 충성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충자라고 하는 한자가 이제 중앙 중자의 마음 심자지 않습니까? 중심에, 마음 중심에 성자라는 건 뭔가 하면 말씀은에 이룰 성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중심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마음 중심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 충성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는 마음 중심에 말씀을 늘 붙잡고 삶으로 세월이 아무리 가더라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관점을 집중할 줄 아는 그런 충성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기분 좋을 때는 막 그냥 할렐루야 하다가 조금 상황이 안 좋으면 그냥 입이 비충비충 하면서 토라지는 그런 사람 충성한 사람 아닙니다. 아무리 세월이 바뀌어도 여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가 있는 사람, 그 사람 충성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우리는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이런 충성된 사람이 되어서 존경받는 아름다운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어떤 사람이 존경받는 아름다운 사람이냐 할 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9절을 보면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충성했다 그랬습니다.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약속이 뭔가 하면 네 발로 밟는 땅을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게 해주겠다. 민수기 14장 24절에 보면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그 땅 어떤 땅입니까? 헤브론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헤브론 땅을 주겠다. 비록 그 땅이 견고한 성이고 아낙자손이 있고 그 땅 거민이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땅을 준다고 약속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렙은 여호수아 14장 10절에 보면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45년 동안 방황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땅 점령할 때까지 45년 동안 방황했지만 갈렙은 내가 85세지만 여전히 나는 그 땅을 주신 땅을 붙잡고 삽니다. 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약속 붙잡고 사는 사람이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세월이 바뀌어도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는 사람, 약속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는 약속이잖아요. 약속. 하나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살았어요. 아브라함 조카 롯은 참 창피한 인생 살았지 않습니까? 아내는 소둥이 되고 자식들은 참 불미스러운 일이 있고 자기 사는 땅은 소돔 고모라가 유황불로 점령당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유가 뭔가 하면 약속을 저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이 아니라 약속이 아니고 가나안 땅이 아니고 자기 눈에 보인 소알 땅을 바라본 즉 요단 땅 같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자기 생각입니다. 에덴 동산 같다 자기 생각입니다. 물이 넉넉하니까 좋은 땅처럼 보이더라 자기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존경받는 사람이고 아름다운 사람인가 할 때 자기 생각, 자기 주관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늘 약속을 붙들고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약속 붙들고 약속 위에 굳게 서 있는, 그래서 여러분 말씀 속에 힘을 얻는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존경받고 아름다운 사람 할 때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도전하는 사람. 오늘 보면 10절에 갈렙이 85세입니다. 근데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늘 지금도 건강합니다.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 85세 같으면 사실 은퇴 이후의 날이 아닙니까?
근데 나이 들면, 나이가 85세 정도 되면 이제 사람들이 한 말이 뭔가 하면 과거와 내가 한때 말이야, 잘 나갈 때 말이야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내가 과거에 한때 잘 나갈 때 말하는 사람은요, 미래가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갈렙은 내가 한때 잘 나갈 때 말이야 안 했으면 85세가 됐지만 여전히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과거를 우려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는 항상 미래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고 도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존경받는 사람인가 할 때 과거 이야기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따라합시다. 밝은 미래를 이야기합시다. 과거 이야기하지 마세요. 과거는 그냥 추억입니다. 과거는 발판입니다. 역사라고 하는 과거의 발판을 삼아서 더 앞으로 나가야 되지. 우리나라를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안타깝습니다. 언제까지 일본과 70년, 80년 전 이야기를 가지고 참 우리를 먹는지. 미래를 이야기해도, 밝은 미래를 이야기해도 부족할 심정에 매일 반일, 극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창. 미래 없습니다. 좋은 과거는 여러분 발판 삼아야 되고 나쁜 과거 있으면 그것을 반면교사 삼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 존경받는 사람 아닙니다. 과거 이야기하는 사람 존경하는 사람 없어요. 과거 이야기하면 꼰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명절날 가족끼리 모이거들랑 절대 여러분 과거 이야기하지 마세요. 우리 집안이 말이야. 어떤 집안인데 어떤 집안이 콩가루 집안이지. 족보가 어떤데? 요즘 족보 따집니까? 정통성이 어떻고? 그런 가정을 보면요, 참 답답해요. 답답해요. 미래가 없어요. 우리는 늘 이야기할 때 그 과거 우려먹지 말고 밝은 미래 이야기합시다. 옆사람 인사합시다. 우리 밝은 미래를 이야기합시다. 당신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 줄게. 힘내라. 여러분, 여기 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갈렙 도전하거든요. 밝은 미래 이야기하거든요. 이유가 있습니다. 14장, 민수기 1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4장 8절, 다시 8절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이 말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이 말입니다.
내 현실은 안 좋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할 수 있다. 이게 미래 아닙니까? 빌립보 3장 4장 13절을 보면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그렇지만 내 현실은 참 부족해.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난 할 수 있다. 찬송 우리 잘하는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노래를 잘 불러요. 근데 여러분 할 수 있다 말 안 하잖아요. 매일 현실 바라보고 그냥 쪼그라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내 인생이 왜 이럴까, 내가 누구를 뭘 잘 만났더라면 이 남자 만나 내 인생이 쪼그라들었다, 이 집안에 시집와가 이렇게 쪼그라들었다, 얼마나 불평 많이 하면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선택은 자기가 해놨고 왜 남을 불평합니까? 우리는 밝은 미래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세상 관점에서 사람 관점에 볼 게 아니라 도전하는 사람은 미래를 바라보는 거 하나님 관점에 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 내 나이가 얼만데 내 현실이 어떤데 상황 보지 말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존경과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를 보면 도전 못합니다. 그러나 내 뒤에 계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밀어주신 하나님 보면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언급하겠습니다. 네 번째, 어떤 사람을 우리는 존경하는 아름다운 삶을 갈 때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12정탐꾼이 보고하는 내용 중에 10명의 정탐꾼은 그냥 공동체를 세우는 게 아니고 분란시켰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공동체를 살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 밥입니다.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명절 앞에 가정에서 늘 이야기하면서 다시 강조합니다. 사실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 늘 희망과 소망을 주는 이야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는 얼마든지 잘 될 수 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야. 내가 기도해주고 있다. 얼마나 희망이 있습니까? 이런 말은 여러분 공동체를 살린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갈렙은 말로서 살릴 뿐 아니라 실제로 갈렙은 사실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대권을 누가 잡았는가 하면 여호수아가 잡았습니다.
갈렙은 만년 2인자입니다. 2인자. 둘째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사촌이 논을 사면 뭐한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왜? 시기심이 있고 경쟁심이 있고 여러분 남을 짓밟아야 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갈렙은 그런 경쟁심 아니었습니다. 남을 짓밟는 마음 아니었습니다. 비교의식 아니었습니다. 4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을 지나오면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대권을 주고 자기는 그냥 땅도 하나 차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지만 여전히 그 마음은 경쟁 비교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먼저 솔선수범할까? 아무도 못 차지하지 못하는 저 헤브론 땅, 가나안 땅에 저 아낙 자손이 사는 저 땅을 누가 점령할까 할 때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자기가 먼저 나갔지 않습니까? 사실 헤브론 땅은요, 1000고지 이상의 높은 고지에 있고 그 고지 위에 또 어떤 사람이 어떤 그 아낙 자손 거인들이 살았지 않습니까? 거인들이라고 할 때 그 거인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바로 골리앗과 같은 그런 거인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사는 그 땅이 견고한 땅이지만 남들은 다 기죽지만 그렇지만 갈렙은 그 땅을 내가 점령하겠다. 도전할 뿐 아니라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겠다. 내가 먼저 희생하겠다. 여러분, 이게 공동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로서도 살렸지만 여러분, 내가 먼저 점령하겠다. 오늘 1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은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당신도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내가 먼저 희생하겠습니다. 내가 솔선수범하겠습니다. 내가 고난이라 할지라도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여러분, 공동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가 먼저 해라, 내가 먼저 해라, 네 탕 대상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십자가 지겠습니다. 내가 저 차지하는 저 땅 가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헌신하겠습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말로서 살려야 되지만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는 게 바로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41절입니다. 같이 시작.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동행해주라. 어디 가고자 하면 십리까지 동행해주라. 네 손해보는 것 같이 해주라. 동행해주라. 이게 뭔가 하면 공동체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끼리 공동체를 살리는 말하고 같이 함께 해주고 함께 동행해주고 생각을 같이 해주는 그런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 됩니다. 정리합니다. 여러분, 명절 앞입니다. 우리가 정말 존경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정말 존경받고 아름다운 삶은요, 어떤 사람인가 할 때 약속 붙드는 사람이었고 충성된 사람이었고 도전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명절 앞에서 또 명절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정말 아무개 아무개 정말 존경하고 싶다, 정말 믿음의 본이 된다 라고 하는 존경받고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는 그런 칭찬받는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